안녕하세요. 야구의 계절 가을이 왔습니다. 야천입니다.
안녕하세요, 야사입니다.
어떻게 잘 지내셨어요?
아, 예. 바쁘게 지냈습니다.
아, 요즘 서로 또 스케줄이 요즘 안 맞아갖고 좀 뵌 지가 오래된 것 같은데 승을 많이 쌓고 계시더라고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성이야 뭐 훨씬 많이 쌌잖아요.
아이, 저는 뭐 그냥 많이 하니까 또.
저는 뭐 아무리 따라가도 못 이길 것 같아.
네, 그래도 올해는 아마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우리 야사님의 기록을 한번 저도, 예, 저는 뭐 그냥 꾸준히 가고 있고요.
거의 한 200승 하실 것 같은데요? 아, 저는 그냥 뭐 편하게 하고 있습니다.
야사님이 얼마큼 따라오실지를 기대하고, 네.
<laughs> 신경 안 쓰고.
근데 그 승에 또 도움이 되는 걸 오늘 소개해드리려는 거잖아요. 예, 요즘 승에 큰 도움을 받고 있다고.
그냥 투수하고는 상관은 없지만 상대편에서 이제 그 들고 나왔을 때, 아, 저거, 무서운 그런 배트들 있잖아요.
아, 중요하죠. 승을 올려주려면 잘 쳐줘야 되니까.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저번 시간에 이제 네네 출시를 한다고 했고 드디어 출시를 하게 됐습니다.
한번 소개해드렸죠. 우리 녹스 드디어 출시인가요? 출시인가요? 여러분 드디어 나왔어요. 아, 저도 오래 기다렸습니다, 이거.
그때는 이제 시타를 꽤 오랫동안 했고 또 이제 그 샘플 배트을 가지고 팀원들한테 실전에서 이제 사용을 했거든요.
예, 예. 쳐봤잖아요. 예.
그래서 작년까지만 해도 이제 통틀어서 홈런을 두 개밖에 못 치신 분이 있었는데 벌써 지금 녹스로 5개째 치고 있습니다.
몇 개 쳤어요?
한 달 만에.
아, 한 달 만에 5개요.
게임을 좀 많이 하긴 하는데 3게임 연속 홈런을 쳤어요. 그 정도의 장타자는 아니었는데
와, 그럼 이거 어마어마한 배트네요.
그래서 아, 성능에는 그래도 검증이 됐구나.
와, 그 정도였어요? 자, 여러분, 이거 그냥 들고 가면 홈런이라고 합니다. 와.
근데 홈런을 많이 치시는 분이 치는 거는 뭐 당연한 거고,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런 거 당연한 건데.
근데 잘 치시는 분이긴 해요.
근데 원래 홈런 타자가 아니었는데, 홈런 타자를 만들어준다는 거잖아요.
원래 홈런 타자는 아니고, 그 약간의 그 차이 조금만 더 가면 홈런인데 이걸 못 갔었는데, 예, 그걸 해줬나 봐요.
아, 그걸 해주는 아, 네.
그래서 3게임 연속 홈런을 치고, 이거 홍보대사 해야겠다. <laughs> 이분은 그렇게 얘기했어요.
아, 그렇죠. 그분은 뭐, 당연히 이거 그냥, 한 4개 다 이걸 꽂고 다녀야 될 것 같은데, 그분은 그러면.
<laughs> 그래서 꽤 만족스럽게 그 기간 동안 뭐 팀원들하고 아시는 분들 이제 시타로 이제 실전에서, 왜냐면 이제 그냥 연습 게임으로, 연습으로 이렇게 치는 거는 배팅볼 같이 이렇게 하는 거는 홈런이 이렇게 나올 수가 있잖아요.
네.
근데 이제 리그에서 실전에서 써봐야 이제 실제로 이제 어느 정도 성능이 나오는지 알 수가 있어서 제가 주로 뛰는 리그에서 이제 쳐봐라고 줬었거든요.
그렇죠. 실전, 리그에서 나와야.
물론 이제 장타자도 있고 또 팀원들도 있고, 그리고 이제 잘 맞추시긴 하는데 이제 그 단타, 안타 위주로 치시는, 컨택 위주로 치시는 분도 있고, 근데 생각보다 홈런이 꽤 많이 나왔어요.
네.
그래서 뭐 영상으로 뭐 몇 가지는 다운받아서 좀 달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보시면 아실 건데, 만족스럽긴 합니다.
아, 좋습니다.
그래도 내가 컨셉을 잘 잡았구나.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그럼 출시된 거니까 이제 예, 판매하고 있잖아요.
네네. 이제 출시가 돼서 판매를 하게 됐습니다.
지금 이제 시작했잖아요.
이제 이 영상 나갈 때쯤에 아마 판매를 하고 있을 거예요.
아, 자, 여러분 이거 보시면 바로 빨리 들어오셔서 빨리 구매하시면 돼요. 가격이 중요하잖아요. 가격.
가격이 근데 싸진 않아요.
예, 아니 그만큼 좋으면 뭐 얼마든지 그 정도는 낼 수 있죠.
그렇죠, 그렇죠. 지금 이제 출시 기념으로 할인했는데도 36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예. 아, 할인가가 36만 원. 원가는 얼마로 원래 측정하시는?
뭔가요?
아니, 그러니까 원래 가격, 원래 판매가.
<laughs> 아, 판매가? <laughs> 판매가는 원래 45만 원.
판매가. 아, 45만 원인데 36만 원에 지금, 예, 할인해서 한 20% 할인 지금 들어간 거네요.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20% 할인해서 36만 원에 구하실 수 있어요. 36만 원이면 비싸지 않습니다. 예.
근데 이제 그 단가를 줄이려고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뭐 이게 재료를 좀 약간 안 좋은 걸 쓰고, 그다음에 만드는 것도 뭐 좀 싼 공장을 찾아서 하고, 그렇게 했을 때는 내가 원하는 성능이 안 나오거든요.
예, 예, 예. 그렇죠. 그렇게 할 수는 있는데, 그렇게 안 하셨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뭐 어쩔 수 없이 뭐 여러 가지 그때 말씀드렸듯이 원피스로 안 가고 투피스로 갔고, 그다음에 중국 공장으로 안 가고 대만 공장으로 갔고, 예.
아, 그렇죠. 네. 아, 좀 더 그만큼 투자하시고 좋은 걸 쓰신 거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카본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일본 도레이사 카본이 제일 큰 회사예요. 카본 회사 중에.
예, 예, 예.
그리고 성능이 배트를 만들었을 때 제일 잘 나오는 배트고 카본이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많이 신경을 썼습니다.
네네. 아니, 좋아요, 저도. 뭐 모양도 좋고, 빵도 크고, 뭐, middle top 잘 돌아갑니다.
그리고 이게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middle top 밸런스거든요. 네네.
그래서. 예.
그래서 원래 투피스가 내구력이나 반발력은 좋아요.
예, 예.
그런데 이제 그 밸런스가 살짝 좀 더 무겁거든요. 싱글, 이게 투피스가 원피스 같은 경우에는 카본이라도 훨씬 밸런스가 더 좋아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내구력이나 반발력에서 투피스가 더 좋기 때문에 나는 홈런 배트를 만들기 위해서 한 건데 어쨌든 반발력을 최고로 하기 위해서 투피스로 갖고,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밸런스를 좋게 하기 위해서 최대한 노력은 했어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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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게 카본 자체가 내구력이 알배트보다는 훨씬 안 좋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일단 6개월 AS warranty 기간을 두고, 예, one time으로 뭐 크랙 갔을 경우에는 이제 새 제품을 구매해 드립니다.
아, 6개월. 예. 네네. 아, 그렇죠. 그건 또 해주실 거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AS 해서 하는 거니까.
네. 자, 6개월간 열심히 한번 쳐보시면 올해 가기 전에 홈런.
그래서 틴백보다는 뭐 기계볼 치지 마시고, 비싼 거잖아요.
예. 아, 그렇죠. 아, 그럼요, 그럼요.
<laughs> 배팅장 가서 기계볼 치지 마시고 막 돌 쓰지 마시고 혼자 그냥 혼자 홈런 치세요.
그럴 때 쓰면 안 되지. 예. 예.
<laughs>
그렇죠. 티 안 나게 들고 다니면서 좀 유명한 배트들 몇 개는 눈에 보면 벌써 투수가 긴장합니다.
아, 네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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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 잠깐만. 저 배트는 어떻게 하지? 이거 피해야 되나 이러고 있는데 이 배트 들고 나오면 모를 거예요.
그렇죠.
아직 잘 모를 거기 때문에 빨리 가져가세요.
아직 모르겠죠. 근데 한번 맞고 나면 요거 X자 딱 보이는 순간에 약간 긴장해야 될 겁니다.
빨리. 그렇죠, 그렇죠. 예, 당하기 전에 모를 때 그때 빨리빨리 넘기세요.
<laughs>
빨리빨리 넘기세요. 이거 좀 있으면 유명해지면 예, 또 이제 이것도 사람들이 딱 뭐 견제하고 할 거기 때문에 그 전에 빨리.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일단은 뭐 반발력은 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시험에 이제 네, 검증은 했습니다.
아, 검증이 지금 됐습니다. 예, 테스트에서 검증이 됐기 때문에.
제가 근데 홈런을 못 쳤어요.
아, 그러셨어요?
근데 제가 투수만 하니까 타자를 쓸 기회가 별로 없어가지고 한 번 딱 쳤는데 2루타를 쳐봤습니다.
네. 아, 그렇죠. 예, 요즘 타자를 좀 잘 안 하시니까. 예. 알겠습니다. 아, 저도 요거 오늘 그럼 당장 하나 구입해 가겠습니다. 네.
네네.
저도 사실은 타격 많이 안 하는데 할게요, 이제.
타격 안 하시잖아요.
자, 이걸 위해서. 아, 그래도 우리 야사님 만드셨는데, 이 정도 자신감. 저도 타격 이제 하겠습니다. 네, 제가 그동안 안 했는데.
홈런 치시나요, 그러면?
예?
홈런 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딱 치고 와서 다음에 말씀드릴게요. 저도 한번 이거로 꼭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치고 홈런 치고 영상 올려주세요.
알겠습니다.
<laughs>
자, NOXX 새로 나왔습니다. 기대하시고요. 카본으로 우리도 홈런 한번 칩시다!
칩시다! <laughs> 채널 보고 계시죠? 구독! 구독!
구독, 좋아요.
좋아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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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요.
<laughs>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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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